When star falls into the sky and summer was a lie, going to the end of time, I can see the.
안녕하십니까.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유채꽃과 벚꽃이 한참 피어오르는 계절이 왔습니다. 이 소장은 꽃놀이를 안 가고 일을 하러 왔죠. 착하지 않습니까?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조천읍 신촌리, 예쁜 나무가 있는 신촌리 계획관리지역, 어, 일주도로에서 약 한 이 분 정도 들어온, 지금 건축 허가를 다 받아서 대지 전용비까지 다 완납이 됐기 때문에 어, 외지인 법인 누구나 부담 없이 취득을 하실 수 있고, 이미 착공 신고가 이렇게 들어가서 착공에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어, 특별하게 농지에 관한 그런 부담감 없이 뭐 계속적으로 갖고 계셔도 되고, 이 안에 조그마한 건물을 지으셔도 됩니다. 포인트는 그거예요. 바로 인근에 이제 삼화지구가 여기서 차로 한 사 분 거리인데, 그쪽에 택지들이 보통 한 오백에서 육백, 그리고 삼양동 안쪽으로 들어와도 사백, 신촌이 평당 지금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 합니다. 같은 신촌인데 살짝 떨어져 있는 거예요. 차로 한 이 분, 삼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지금 여기가 평당 백삼십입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라서 당연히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어, 다가구 건물까지도 충분히 지었을 때 메리트가 있는 건물 위치라고 봐, 볼 수가 있고요. 지금 도로폭이 양쪽으로 이제 통과는 되는데 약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가 왔다 갔다 하고요. 어, 바깥쪽으로 이제 붙어 있는 토지들 같은 경우에는 건물 지었을 때, 어, 진출입하기에도 너무나 편안하고, 요 안쪽으로 지금 땅이 전체가 약 한 천백십이 평 정도 되는데, 이렇게 되면은 평당 뭐 백만 원만 해도 십억이 넘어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대지 전용비를 다 내고 건축 허가를 지금 다 받아 놓은 겁니다. 그러니까 제주도에 나중에 내려오실 그런 땅을 선점을 하시더라도 현재 공항과 신공항의 중간 기점, 어떻게 보면 시내와 더 가까운 동쪽의 토지를 일억 초중반대 한번 생각해 보셔도, 뭐 금리를 떠나 가지고요, 일억 중반대 땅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눈여겨 보셔도 좋을 만하다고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자연녹지 지역이 여기 바로 길 맞은편으로 가면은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로 떨어지는데, 어, 가성비가 그렇게 많이 위쪽으로 외곽지로 떨어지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저희가 보기엔 굉장히 괜찮다고 볼 수 있고요. 어, 물론 건축허가를 다 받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건물을 지으셔도 되는 상황입니다. 지금 저쪽에 창고 보이시죠? 예, 지금 현재 임시로 세입자분이 계신데, 어, 창고 건물이 필요하시다 하는 분들은 먼저 연락 주시면 저 창고랑 이제 밑에 대지가 이제 한 백이십 평 정도 되죠. 그거까지 같이 이제 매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게 귤밭이었는데 이렇게 다 밀어 놓으니까 저희도 약간 어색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근데 건물 어차피 지을 거면은 바닥을 이제 평탄화 작업을 해서, 어, 차후에 예쁘게 집을 지으시면 될 것 같아요.